많이 하셨는데 <laughs> 우리 철수님 백은종 대표님을 제가 어, 알게 된 계기가 있어요. 저는 전태일 실록을 집필한 저자입니다. 전태일 실록 일, 이 권을. 근데 거기 내용에 보면 전태일 열사가 분신한 거 할 때 온몸에 기름을 끼얹고 불을 사를 때 하, 그거를 표현하려고 얼마나 많은 이렇게 그런 체험자들, 분신하신 분들을 내가 인터뷰하고 그러면서 그걸 집필하고 전태일 열사가 실제로 병원에 실려갔던 명동 성모병원에 가서 실제 의사가 진료했던 진료 기록 카드도 마이크로 필름으로 보관이 돼 있더라고요. 그거를 최초로 내가 분석도 하고 이러면서, 그런데 많은 노동열사, 민주열사들이 자신의 몸을 불세, 불사른 그런 케이스를 다 또 이거를 공부를 해야 이 책이 진행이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 중에 한 분이 우리 백은종 대표님이셔요. 백은종 대표님이 노무현 대통령 탄핵을 또 맞이해서 그때 이렇게 온몸을 불사른 그런 적이 있어가지고 제가 저런 분이라면, 저런 분이 하는 언론 매체라면 사심이 없고 정말 정의로운 일에 사리사욕이나 기득권에 매이는 분이 아니니까 괜찮다 해가지고 제가 북한 문제 이슈가 있거나 전광훈 목사 이슈 뭐 이런 거 있을 때마다 방송을 하면서 우리 백 대표님하고 인연을 맺었고, 디올백 사건도 제가 이렇게 기획을 하고 구상을 하는 중에 이것을 폭로하거나 방송해 줄 때는 유일하게 서울의 소리뿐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영화가 나오는데 기여가 됐고, 우리 백 대표님이 워낙 사심이 없고 사리사욕이 없다 보니까 여기에도 많은 또 물질도 투자하고 그래야 영화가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런 거, 그 다음에 이걸 보고서 한 번은 다 빵꾸 시켜버렸어요. 이게 저 제작자가 가져왔는데 너무 이게 작품성이 없다 해가지고 그래서 또 다시 만들고 이런 과정에서 우리 백 대표님, 우리 정대택 회장님이 다시 한번 박수를 유도하셨지만 저도 우리 백 대표님한테 이 영광을 돌리고 싶어요. 박수 한 번 더. 예. 그리고 저도 이 전국의 시사회를 다니고 상영관을 다니면서 무대 행사를 그동안 해왔는데, 뭐 국회의원이 주도하는 이 상영 행사도 참석하고 시장이 주도하는 거, 지자체장이 주도하는 거 다 참석해봤지만 오늘 우리 홍상기 촛불 대표님이 이렇게 실무적으로 애써서 청주에서 하는 이 행사가 저는 가장 지금 기분이 좋고 뿌듯하고 너무 훈훈하고 좋습니다. 예.
그리고 이 영화는 어, 미국에 제가 살고 있는 로스앤젤레스에 헐리우드이 있잖아요. 그 헐리우드의 그 영화제 그리고 에미상 영화제에 출품이 돼도 손색이 없을 만한 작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 국내는 물론 국제적으로 아는 네트워크가 있으면 이 영화를 더 많이 홍보해 주시고, 특히 여러분이 아까 엔딩 마지막 장면에 어, 이태원 참사 그 장면이 오늘 마지막이었잖아요. 그 참사 사건을 우리 미국인들이 그것을 다큐멘터리로 만들었는데 그 영화 제목이 아, 크러쉬라고 하는 영화예요. 크러쉬. 즙을 짜다, 쥐어 짜다 그런 뜻이죠. 압사, 압사, 압사 계속 쌓이니까 그 즙을 짜는 것처럼 표현했더라고요. 그 영화가 에미상 후보에 올랐어요. 올 칠월 이십육일 날. 그랬는데 더 불행한 건 뭔지 아십니까? 미국인들이 만들고 미국인들이 그 영화사로 출품을 했지만 정작 그 사건이 벌어진 대한민국에서는 그 영화가 상영을 아직도 못하고 있어요. 이 살아있는 정권이 방해하고 있기 때문에. 이 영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거 보는 거는 대관의 형식으로 보는 과정에서 이렇게 여기까지 온 건데 아직도 대기업의 영화 극장사들은 이것을 용기를 못 내고 있습니다. 세무조사 맞을까봐 또 여러 가지 불이익을 당할까봐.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오늘 보신 걸로 더욱더 입소문을 내주시면 이 영화가 이제 극장사들도 앞장서서 이 영화를 조조부터 마지막까지 배급사와 어, 이익 분배를 하는 그런 정상적인 영화 상영을 하는 날이 곧 오리라고 저는 확신하고 이 모든 것이 여러분에게 달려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감사합니다. 네.